유하! 다들 안녕하세요. 정말 정말 오랜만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영상이 너무 늦어져서 정말 죄송해요. <laughs> 이 사십오만 원어치 하려고 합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어, 좋아요. 헉! 이거 뭐야? 잘 나왔는데? 약간 좀 해리포터에 나오는 그런 교복 느낌? 아! <laughs> 아, 뭐야. 철택해. 오, 망토. 이제 떠주기 시작한 것 같아. 좋아요. 이거랑 이것도 너무 좋거든요. 이거 두 개도. 여자 거로 뽑으면은 얘가 나오고 남자 거로 뽑아야 퐁퐁 뭐 그 베어 뭐시기 그게, 그게 뜨나 보네. 근데 사실 모자가 더 이뻐. 플레임서클. 어, 뭐야. 나오네? 확률이 진짜 낮나봐. 폼폼 베어가 여기 노란색 줄이 뜨니까. 근데 못생겼는데? 이 이그나이트 nice. Nice, nice. 좋아요. 헉! 나이스! 연속, 연속, 연속. 나이스. 아, 모자가 두 개 나온 건 마음에 드는데 신발만 존나 많이 나오고 그래도 옷이 여섯 개 나왔으니까 그나마 괜찮은 건가요? 한 개 더 있어요, 신발? 그러면 한번 리뷰를 해봅시다. 저는 일단 이번 세트를 다 입고 얼장을 받았어요. 요 얼장, 불의 원소술사. 근데 이번 눈은 귀엽긴 한데 자주 낄 것 같진 않아요. 저런 거에 어울릴 만한 코디 할 때만 낄 것 같아요. 그리고 난 요거랑 윈터라벤더 요게 진짜 쩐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번에 나왔던 개구리 꽃가진 있죠? 이거랑 같이 이렇게 입어도 진짜 잘 어울리더라고요. 발랄 롤러랑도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몽실 곰사탕하고 잘 어울리더라고요. 맞죠? 옷은 눈송이 패딩하고도 요 모자랑 잘 어울리고 곰돌랜드 나들이랑도 잘 어울리고 폭은 발그레도 나쁘진 않아요. 근데 색깔이 얘는 웜 톤, 얘는 쿨 톤이라서 조금 다른 감이 있죠. 그리고 파스텔 계열은 거의 보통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치어팡팡이랑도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역시 꾸민 데서 끼니까 진짜 확실히 낫긴 낫네요. 요거 몽실 곰사탕 이게 진짜 옛날에 완전 쌌거든요. 근데 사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언젠간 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드디어 찾은 것 같아요. 보면은 치어팡팡 뒤에 이런 별 있잖아요. 얘는 공격할 때 나오더라고. 귀엽지? 이거는 지금 달별 백팩이에요, 님들. 이렇게 끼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만 껴도 진짜 귀여울 듯. 근데 나는 그냥 이거 자체만으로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 그리고 얘랑 같이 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럴 때는 백팩을 빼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귀엽죠? 진짜 귀엽죠?
이런 코디에는 이런 게 또 잘 어울리죠. 아, 그리고 얘랑도 진짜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했어요, 제가. 뭔가 색깔 비슷하면서 맞죠? 귀여운 것 같잖아요? 꼭 이거 비니 안 써도 되니까 다른 뭔가 귀여운 거 있으면 그거랑 껴도 상관없을 것 같고, 뭐 랄랄라 이어폰 같은 거 있잖아요. 기본적인 거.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고, 그냥 기본적으로 이런 거랑 같이 껴도 귀엽죠? 이번 모자랑 캐샵 옷 중에서 뭐 괜찮은 게 있을까 여러 가지 입어봤어요. 근데 이 한벌 옷에는 없었어요, 제가 봤을 때는. 근데 상의 쪽에 괜찮은 걸 발견했어. 근데 까먹었어요. 좀만 다시 볼게요. 이 뭐였냐면, 아, 얘랑도 진짜 잘 어울리지 않아요, 님들? 여기 오줌 싼 거 같이 생긴 거 있잖아요. 괜찮지 않아요? 배기 팬츠? 나쁘지 않잖아요, 이렇게 켜도? 그리고 밑에 또 있어요. 이것도 진짜 귀엽지 않아요? 이렇게 껴도? 하늘색 스노우 이런 거? 뭔가 느낌 나지 않아요? 괜찮죠? 아, 그리고 이거 있잖아요. 번쩍번쩍 번개티 있죠? 이거 걸어다니니까 번쩍번쩍 하더라고요. 저 이번에 서, 처음 알았어요. 봐봐요. 번쩍번쩍. 보여요? 신기하죠? 이렇게 입어도 귀엽죠? 파스텔 레이어드 이것도 베이비 핑크 이걸로. 귀엽죠? 이거랑도 잘 어울림, 님들. 프린트 레이어드 후드티. 귀엽죠? 아, 그리고 이번 후디랑 이거랑 잘 어울리죠? 코튼 라벤더. 아기곰 페도라랑도 색깔 맞네요. 크로스백. 그리고 아까 전에 꽃가신이랑 같이 신으면 귀엽다고 말했죠? 어쨌든 이거, 이거는 앞에서 말씀드렸고, 단호한 철퇴는 제가 예전에 그 육성할 때 잠깐 보여드렸다시피 철퇴랑은 이런 이펙트랑 같이 여기에 그런 게 또 있어요. 커다란 흉터 이런 거 하나 껴주시고, 신발은 반쪽 붕대 껴주고, 이번 마라벨인 그림자 성주 모자는 뭐, 뭐였더라? 데스왈츠였나? 크로스 윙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아무튼 철퇴도 잘 코디하면은 진짜 예쁘게 코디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 나온 이 마나폭주, 이거가 솔직히 얘보다는 좀 더 깔끔하고 좀 더 괜찮은 느낌이 들어. 그렇지만 쟤는 재탕을 하는 템이고 얘는 안 하는 템이니까 당연히 얘가 나중에 가면은 더 사람들이 찾을 거예요, 얘보다. 얘는 좀 흔코가 될 거고 얘는 안 흔코가 될 거예요. 지금 당장은 아니겠지만. 그래서 나는 사놓는 거 추천하고요. 어쨌든 라벨템은 다 사놔야 돼요, 님들. 나머지는 그냥 잡템이라 그냥 리뷰 안 할게요. 그리고 얘는 뭐 어떻게 코디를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은근히 좀 코디 가리더라고요. 좀 안 살 것 같아요. 얘도 호이포이 라벨템 신발 비슷하게 생겼는데 솔직히 그렇게 추천하진 않습니다. 그냥 안 끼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이번 거 스라벨 리뷰하면은 플레임서클 요거 있잖아요. 좀 과해 보이긴 하죠. 근데 전 이거 보자마자 무슨 생각 들었냐면 앙투안. 얘 이펙트랑 닮은 것 같아서 이펙트랑 거의 비슷한 느낌 들어서 같이 끼면 어떨까 싶어요. 솔직히 플레임 크라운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이거 일단 그냥 제끼고 어쨌든 이번에 얼장 받긴 받아야 되잖아요. 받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일단은 사고 나중에 피싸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그니스 같은 경우에는 그때 저희가 멋진 토끼귀가 있었죠. 얘랑 같이 껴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낙원의 증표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이런 거랑도 잘 어울릴 거예요 아마. 좀, 좀 진한 색깔은 다 잘 어울릴 거예요. 아 맞다, 마녀의 몸이랑 이 옷만 보면은 잘 어울리는 편인 것 같아요. 낙원의 장미 이거, 이거랑 이거랑 진짜 잘 어울려요. 딱 느낌이 약간 세트 느낌 나요. 얘랑 얘랑. 오히려 지금 염원의 꽃보다 얘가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얘랑은 느낌이. 아, 룩시드 실크햇 얘랑 약간 괜찮은 것 같은데 지금 얘가 머리가 머리가 요따구로 생겨가지고 그렇지 다른 머리랑은 괜찮을 수도 있어요. 아무튼 색깔 자체랑 분위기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러블리 체크 모자를 꼈는데 나쁘진 않았어. 밝은 느낌은 없지 않아 있는데 나쁘진 않았어. 이렇게 딱 봤을 때 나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개. 여기다가 안경 탁. 그리고 얘랑 꼈는데 세트 같았어요. <laughs> 이거는 근데 뭐 이렇게 안 쓰겠죠? 그래도 진짜 세트템인 줄? 뭐 이거랑도 나쁘지 않고 스칼렛 레빗하고도 나쁘지 않네요. 어? 얘들아 나름 머리가 지금 이래서 그런데 나름 좀도둑 같 <laughs> 좀도둑 같아. 좀도둑 같고 괜찮은데? 어, 귀여운 것 같아요. 어, 저는 귀여운 것 같아요. 저는 괜찮은 듯? 오, 얘도 나쁘지 않다. 뭔가 여기 타이 쪽이랑 비슷하네. 블랙 레이스 리본도 괜찮은 것 같고 이것도 나쁘지 않네요. 고스로리 미니에 고스로리 웨이트리스 캡 괜찮죠? 이거랑 완전 색깔 똑같네. 매지션 이거랑 이그니스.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이번 이 옷 자체가 이 망토랑 잘 어울리는지 난 진짜 좀 잘 모르겠어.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 망토랑 이거랑. 느낌 자체가 좀 강력한 느낌이 아니야 얘가. 아 맞아. 이번 플레임워크보다는 차라리 얘가 나은 것 같아. 사나운 토끼 구두 내가 괜찮다고 그때 그 궁금하신 분들은 멋진 토끼귀 때 제 영상 보시면 될 거예요. 그때 제가 이 구두 진짜 괜찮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망토랑 같이 낄 거면 이 구두 신어주면 진짜 괜찮을 것 같아요. 아까 이렇게 껴봤는데 괜찮더라고요. 근데 사실 이 옷이랑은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색깔적으로는 괜찮은 것 같은데 이 망토랑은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스파이키 헤드폰이랑 데미안안대. 이렇게 위만 딱 보면 진짜 괜찮죠? 근데 옷이 약간 좀 염원의 끝이랑 뭐 이렇게 껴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귀여우면서 멋있지 않아요? 마나폭주랑도 괜찮긴 한데 뭔가 강렬한 느낌은 얘가 더 세. 봐봐. 잘 봐봐. 여기 안에서 뭐 그 태양에서 폭발하는 그런 느낌 나잖아. 맞지? 이 뭐 이런 식으로 코디 가능할 것 같고요. 피해 서약이랑 사신의 망토랑 이번 이그니스랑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아까는 앙토앙이랑 껴도 괜찮다고 했는데 뭔가 톱니 물려서 같이 걸어가는 느낌 나고 이렇게 세게 하면 안 돼. 왜냐면 너무 세 보이잖아. 얘는 좀 약해 보이는데 얘랑 하려면 시간의 초월자 느낌 나게 하는 게 좋을 듯?
Dress up!
예쁘지? 그리고 이불 밖은 위험해. 이렇게 생겼어요. 그럼 다들 즐거운 코디 하십시오. 바이!